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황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장마감 방송 통해서, 네, 오늘 시장 요약, 네, 그리고 매매 복귀, 자, 그리고, 어, 또 종가 베팅이라든가, 네, 시초가 공략, 네, 가능한, 네, 종목군들, 자, 후속주 타점, 네, 간략하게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연일, 네, 시장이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고, 네, 그리고 또 트럼프, 네, 상호 관세 부과가, 네, 또 오늘 바로 나오면서, 네, 좀 변동성이 이어갔습니다. 자, 대응하시느라, 네, 고생 많으셨는데요. 자, 우선 이제 하단 지지력은, 자, 계속 좀 시도하려고 하는 모습들은, 네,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양시장이 이제 개파락으로 이제 출발을 했고, 네, 그리고 지금 현 시간에도 이제 미선물이, 네, 지금 삼에서, 네, 오, 어, 사 퍼센트 정도, 어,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까지 좀 밀리면서, 네, 낙폭 축소는 좀 역부족이었습니다. 어, 외국인은, 네, 오늘도, 네, 코스피에서, 네, 일 점 사조 원, 네, 대량 매도세를, 네, 그 보였고, 하지만 이제 반대로, 네, 반대로 지금 우리 증시의 타점이, 네, 미증시와는 다르게 이제 고점이 아니다 보니까, 네, 그 개파락 출발 후에, 네, 낙폭은 이제 그 축소하는, 네, 그런 모습으로, 네, 마감을 했습니다. 어, 코스닥은, 네, 이 퍼센트대, 네, 개파락 출발 후에, 네, 영 점 이 퍼센트 수준으로 이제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지수 차트를 보시면, 네, 그 말씀드린 대로 칠백 선 이하부터는 큰, 어, 라인들은 크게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작년 팔월이라든가 계속 이렇게 칠백 선을 건드릴 때마다 이제 봉들이 끊겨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말 그대로 지금 투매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강조드린 대로 이제 외국인 수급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저가 매수세, 뭐 하단 지지력을 통해서, 어, 좀 지수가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개파락 출발 후에 양봉을 만들어 놨지만 아직까지도 여전히, 네, 최근 이런 급락 추세를, 네, 벗기는 데는, 네, 좀 역부족인 모습을 보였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네, 코스피인데, 자, 코스피도 이천오백 선 이하에서는 역시 투매 구간, 네, 피비알 일 배 이하 수준으로, 네, 다시, 네, 내려온 타점이기 때문에, 어, 시초가부터, 네, 쭉, 그죠? 네, 쭉, 네, 올려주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탄력은 없으나, 네, 지금 오늘 요 코스피라든가 코스닥의 요 양봉의 의미는 말 그대로, 어, 낙폭 과대는 틀림이 없다입니다. 따라서, 네, 지금 오늘 아직까지는 지금 미 선물이 반등을 못하고 있는데, 어, 오늘 저녁 이제 미증시가, 네, 반등을 하고, 뭐 밑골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개파락 출발 후에 좀 낙폭을 축소하든가, 뭐 상승 전환까지 하고, 네, 그리고 또 내일 어, 또 국내 증, 어, 국내 증시 좀 정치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는, 네, 그, 어, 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네, 심판 선고를 통해서, 네, 불확실성이 이제 좀 벗겨내면은, 네, 불확실성이 벗겨내면 말 그대로, 네, 말 그대로 이제 정점은, 이제 정점은 이제 통과하는, 네, 통과하는 이제 분위기가 형성될 겁니다. 그러니까 최악은 지나는, 네, 그런 모습이 이제 나올 겁니다. 따라서 여기도, 네, 여기에도 좀 적어드린 것처럼, 네, 적어드린 것처럼 이제, 이제 지금 이제 관심은, 네, 관심은 이제 미국의 개별 협상, 네, 주목 일단 나왔으니까요. 그쵸? 이제 상호관세 시나리오 중에서 우선 최악의 시나리오가, 어, 시나리오로 이제 현실화됐지만, 이제 지금부터 이제 우리 시장의 관심은 일부 선 반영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각 국가의 네, 개별 협상, 그 백악관 측에서도 이제 상대국 조치에 따라서 네, 관세 추가 인상 또는 뭐 인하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열려있는 네, 그런 자세를 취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시장은 이제 이런 부분들에 어, 좀 더 이제 관심거리를 이제 옮겨 놓을 겁니다. 자, 여기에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미 연, 어, 미 연준이라든가, 네, 트럼프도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제 파월 풋인데, 어, 바로 뭐냐면, 네, 금리 인하 가능성을 이제, 이제 그, 어, 높여 놓을 겁니다. 따라서 이제 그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가 이제 그 증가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파월도 다시 한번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제 만지작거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이제 금리 인하라는 이런 그 키워드에 또 한번 이제 시장은 주목할 거고, 네, 그리고 또 반대로 또 이제 파, 어, 반대로 이제 트럼프가 이제 이제는 이제 관세 부과 후에 감세, 네, 그리고 규제 완화, 네, 이런 부분들에 이제 다시 한번 또 그 추가 정책이라든가, 네, 이런 부분들이 나오면 이제 시장은 반등 모멘텀을 이제 찾을 겁니다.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최악의 정점은 이제 통과되는 네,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키워드는 네, 감세, 네, 그리고 규제 완화, 네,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협상, 금리 인하, 네, 그리고 감세, 네, 규제 완화. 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투자자분들이 보실 때 뉴스라든가 반복적으로 이제 많이 등장하기 시작을 한다. 아, 그러면 이제 시장이 상승 모멘텀, 네, 반등 모멘텀을 다시 형성하기 시작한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시적인 관점으로. 그리고 여기에 이제 수급적으로 네, 외국인의 저가 매수세가 네, 삼 거래일에서 이제 오 거래일 정도 이제 확인이 되면은 어, 최악의 국면은 이제 마무리 짓고 본격적인 이제 V자 반등도 네, 가능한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국내 증시는 우리는 이제 내일 또한 내일 여기 탄핵 심판 선고 요거 변동성 장중 열한 시니까 네, 변동성이 클 텐데 네, 요거까지만 이제 확인하면 이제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제 이런 타점에서 네, 계속 최근에 이제 강조드리고 있는 것처럼 네, 지금 시장이 이렇기 때문에 어, 연초부터 주도한 섹터군들은 지금 이런 시-, 어, 이런 식으로 지금 투바닥을 네, 만들어가는 네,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일 차 상승 후에 저 이런 식으로 지금 투바닥인데, 지금 투바닥의 깊이가 이제 트럼프의 입 영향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깊어졌을 뿐 말 그대로 투바닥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이런 주도주 일 분기 주도주 섹터는 이제 언제든지 네, 비중을 확대하고 네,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집중해야 되는, 어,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런 그 일 분기 섹터 중에서 로봇이 가장 먼저 올라오고 있고, 자, 그 다음에 한 축으로는 계속 이거 새내기 중심으로, 네, 새내기 중심으로 이제 그 매매가, 네, 매매가 지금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최근 이제 이, 삼 주 동안에는 계속 이런 신규 새내기를 계속 매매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신규 새내기 매매한 종목들을 열거해 보면은, 네, 대진첨단 소재, 그죠? 그리고 아이에스티, 네, 그리고 위너스, 네, 그리고 쓰리빌리언, 이게 삼월 달부터거든요. 온코크로스, 그쵸? 네, 엘케이캠, 네, 그 다음에, 네, 티엑스알, 네, 로보틱스, 네, 모티브링크, 네, 그리고 에어레인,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네, 온코크로스. 네, 이거를 쭉쭉, 이게 단 한 번씩만 매매한 게 아니라, 이제 계속, 그쵸? 네, 계속 쭉 반복 매매를 했고, 이제 오늘은 바로 지금 보시면 에르코스와, 네, 그리고, 네, 위너스까지, 네, 두 종목, 네, 모두 목표가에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네, 그 시초가로, 어, 시초가부터 이제 그 관심 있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을 소개해 드릴 텐데, 어, 이미 그 오후에 한번 예고해 드렸죠. 텔레그램 리딩방 통해서 에로코스의 어제 자리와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에로코스의 이제 그 매매 복귀부터 해보면, 지금 에로코스는 이제 이렇게 개별 문자 리딩으로, 어, 우리가 지금 쭉, 네, 지금 매매를, 어, 완료를 이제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저 매수를 했습니다. 타점들을 한번 그 추세 설명하기 전에 한번 요 가격을 봐볼까요, 여러분들? 칠천오백삼십 원부터 네, 칠천육백 원 라인까지 네, 매집을 했고, 일 차 단기 목표가 네, 십 퍼센트 내외 네, 팔천삼백 원에서 수익 실현. 자, 이 차 목표가 네, 팔천칠백오십 원에서 이제 구천 원 실현. 나머지는 이제 익절가 잡고 네, 쭉 끌고 가는 작업들인 건데, 이런 부분들이 그 차트에 이제 어떻게 이제 표현이 되는 거냐면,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일봉 보시면 이거 미리 어제 그 장마감 방송에서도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상장 이벤트 후에 네, 쭉 하락 추세를 마무리 짓고 네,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고 일 차 반등 시세가 네, 완료된 타점에서 이제 지지력에서 우리가 매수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분봉상에서도 지금 우리가 이런 타점, 그렇죠? 네, 이런 타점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이제 그 해놨고, 네, 이런 타점에서 이제 매수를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일 차 팔천이백오십 원부터 네, 팔천삼백 원 라인이 일 차 전고점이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단기폭 수익 실현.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익절가 잡고 이제 다음 목표가, 네, 다음 목표가인 지금 요런 타점까지 네, 시세가 완료된 건데, 그러니까 구천 원 타점이 일 차, 이 차 목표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십이 일 날 고점을 형성했었던 이제 요 라인. 지금 보시면은 네, 요 정도까지 삼파동이 완성이 된 거죠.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이런 삼파동까지 이제 완성이 됐고, 자, 일봉을 보, 볼 때, 네, 일봉을 보셨을 때, 네, 지금 보시면은 에로코스의 어제 봉과 네, 똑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종목이 지금 보시면은 오늘 네, 고급방은 이제 바로 진입을 한 겁니다. 네, 위너스인데요. 그죠? 지금 보시면은 네, 위너스도 오늘 내일 다시 한번 좀 반복 공략을 할 수 있는, 네, 반복 공략을 할 수 있는 어, 타점을 다시 한번 형성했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자, 오늘 거는 아직 좀 제가 갱신을 네, 못 해드렸는데, 어, 만 팔천 원 라인부터요. 저, 네, 만 팔천 원 라인부터 네, 그 다음에 만 칠천구백 원 라인, 네, 타점에서, 네, 타점에서, 네, 그 추천을 드렸고요. 그쵸? 지금 보시면 사월 삼일 열한 시 십팔 분입니다. 회원분. 그쵸? 만 칠천구백 원 아래로 네, 오 퍼센트를 네, 매수를 했고, 어, 바로 삼십 분 만에 이제 급등이 나왔죠. 만 구천칠백 원부터 네, 이만 원 라인까지 이제 수익 실현, 그러니까 즉, 어, 일 차, 이 차 목표가까지 이제 모두 도달했습니다. 일봉을 보시면 지금 별로 네, 차트가 안 보이는데 지금 삼 분봉 보시면요. 지금 이런 흐름이거든요. 자, 열한 시 십 분 내외니까 이제 우리가 여기 만 팔천 원 아래 라인, 네, 요 구간에서 이제 매수를 한 거고요. 요 타점입니다. 그죠? 네, 요 타점. 네, 여기에서 이제 매수를 했고, 네, 그 다음에 만 구천오백 원 라인부터 네, 이만 원 라인이 지금 보시면, 네, 어제죠. 이런 식으로 한번 네, 급등이 나왔던 고점. 그러니까 따라서 네, 단기, 네, 요 구간에서 이제 십 퍼센트죠. 그죠? 네, 음봉에서 잡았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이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에, 어, 에로코스와는 반대되는 이제 흐름으로 이렇게 다음 구간에는 바로 네, 진입을 못하고 있고, 지금 일봉을 보시면 똑같이, 똑같은 거죠. 지금 보시면 네, 상장 이벤트 후에 하락, 네, 그 다음에 일 차 이만 원까지 상승 추세를 이탈했었던 여기를 네, 지금 보시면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매물을 소화하고 있고, 따라서 우리가 네, 오늘 잡았던 만 칠천오백 원부터 네, 이만 원의 박스권에서는 우리가 하단의 지지력을 확인이 되면, 네, 하단의 지지력을 확인을 하면은 계속 반복 매매 타점이 있는 겁니다. 따라서 내일 네, 시초가부터 네, 관심 종목은 네, 바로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매매했던 네, 위너스의 네, 재공략 타점 네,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시장 요약을 드렸고, 어, 전체적인 그 수급을 확인할 때까지 이렇게 신규 지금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네, 집중하고 있는 네, 이런 식으로 네, 집중하고 있는 신규 새내기 종목군들로 어, 단기 네, 단기 네, 그 회전율을 높이면서 어, 지수가 멈춰주고, 그 말씀드린 대로 투바닥을 형성하면서 네, 외국인의 저가 매수세가 한 삼 거래일에서 오 거래일까지 들어오면 일 분기 때 주도했었던 로봇, 네, 유리기판 중심으로 한 에이아이 반도체, 뭐 우주항공, 원전, 재건 등, 네, 이런 중소형 순환매가 네, 다시 나타날 수 있다. 그 말 그대로 투트랙을 유지해주면서 네, 지수 진정을 네, 대기하는 네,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결론은 네, 지금 최악의 흐름은 이제 벗어나고 있다. 말 그대로 정점 통과라고 보시면 되고, 내일 네, 그 결과가 어떻든 네, 어느 정도는 예상은 되고 있으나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네, 선고까지 이제 그 마무리가 되면은 네, 이제 국, 지금 리더십 부재잖아요. 벌써 한 두세 달 정도. 네, 국내 정치 리스크도 이제 해소가 되는 거니까 다시 한번 네, 외국인이 들어올 수 있는 네, 또 국내 증시 환경이 네, 조성이 될 겁니다. 자, 연일 네, 지수 급등락 반복인데 네, 대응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자, 또 우리는 그래도 네, 오늘 에르코스와 네, 그리고 위너스 두 종목 합해도 네, 지금 누적 수익률 오늘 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네, 챙겼습니다. 자, 내일 또 네, 후속주 네, 그리고 또 일단 이미 네, 고방 종가 베팅도 이제 해놓은 상태이니까 내일 또 후속주라든가 네, 그 다음에 반복 매매 타점도 네, 같이 네, 체크해서 네, 올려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